다이슨 손 말리는 기계가 다이슨이네요. 와, 엄청. 안녕하세요. 포르투갈 아재 엠제이입니다. 오늘은 차를 타고 카스카이스를 갑니다. 엄청 멀리 가게 됐네요. 네, 카스카이스 되게 좋은 곳이고요. 어, 가서 영상 또 컨텐츠 남겨드릴게요. 이따 카스카이스 함께 보시죠. 어, 카스카이스 가는 고속도로에 엄청난 멋진 풍경이 있어서 한번 찍어봅니다. 네, 포르투갈 고속도로는 뭐 한국이랑 비슷하고요. 어, 여기는 좋은 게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연휴건 차가 밀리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뭐 포르투갈 인구가 천만 분이 되지 않고 다들 그것도 한 곳에 모여 사는 것도 아니고 다 리스본이나 포르토 이런 데 다 흩어져 살기 때문에 그런 이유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지 운전하기 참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한국에 있을 땐 주말이면은 고속도로 막히는 스트레스 때문에 엄청 운전하기 피곤했었는데 아무튼 그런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잠깐 휴게소에 좀 들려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화장실도 좀 들리고. 어, 포르투갈 고속도로의 휴게실은 뭐 한국하고 비슷한데요. 조금 시설이 한국보다는 조금 열악하긴 합니다. 이렇게 가스 스테이션이 있고 저 앞쪽으로 가보면 이제 네, 식당하고 이런 게 있어서 좀 쉴 공간이, 쉴 공간도 있고, 네. 네, 여기가 주차장이고 저 오른쪽에 보이는 데가 네, 아니 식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잠깐 들려볼게요. 네, 보시면 네, 이런 여기가 포르투갈 그 휴게소 식당이고요. 아, 엄청 눈부시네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새로 지어진 좀 리모델링 된 휴게소 같네요. 안에도 엄청 깨끗하고요. 뭐 이렇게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쪽에도 이렇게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네. 아, 깨끗하게 잘 돼 있네요. 네, 대충 네, 이런 식으로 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간단하게 네, 스낵을 즐길 수 있는 곳도 있고요. 네, 저는 화장실을 다녀오겠습니다. 아, 네. 화장실에 들어왔는데 되게 신기하게 그 보이시나요? 다이슨 손 말리는 기계가 다이슨이네요. 와, 엄청 럭셔리해 보여요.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 것 같고요. 손 말리는 그런 용도로 쓰는 건데 어, 다이슨이 설치되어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네. 포르투갈 휴게소답게 여기 보시면 와인하고, 네, 여기 와인이 보이고, 그리고 옆에는 올리브 오일을 팔고 있네요. 네, 포르투갈은 와인하고 올리브가 아주 유명해서 값도 싸고 저렴하고 품질도 아주 좋습니다. 휴게소에서도 어김없이 팔고 있네요. 아, 어, 또다시 광활한 평야가 나왔습니다. 이제 리스본 쪽에 들어온 것 같고요. 카스카이스를 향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하늘에도 뭐 구름 한 점 없고 날씨도 따뜻하고 아주 좋네요. 네, 안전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스본 이정표가 보이고요. 네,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 톨게이트고요. 여기도 한국처럼 저런 그 자동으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그런 톨게이트도 있고, 한국처럼 이렇게 네, 표를 뽑아서 똑같이 네, 이렇게 할 수 있는 어, 그런 데도 있습니다. 한국하고 뭐 방식은 똑같고요. 보시면 네, 이렇게 아, 여기다가 표를 넣고 네, 표를 넣어주면
Efetue o pagamento.
저기 금액이 뜨고요. 저기에 맞는 금액을 넣어주면 됩니다. 네, 여기서 저는 카드로 계산하도록 할게요.
Retire cartão.
계산이 완료되면 영수증이 나올 거고요.
Retire documento.
그리고 톨게이트, 네, 문이 열리면
Obrigada e boa viagem.
카스카이스 거의 다 왔고요. 가서 또 남겨보도록 할게요. 네, 거의 다 온 것 같고요. 이제 이정표에 카스카이스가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은 아마 이제 바다가 보이고 넓은, 어, 해변이 보이지 않을까 싶네요.